사람이 미치게 되는 경우, 왜 미치게 될까요, 사람이? 주변에서 이제 간혹 미친 사람들이라고 칭하는 사람들 보면은 피시피시 혼자 웃고 다녀요, 혼자. 혼자. 예, 혼자 피시 완전히 미쳐가지고 혼자 이상한 또 행동들을 하고 다닙니다. 이상한 행동들. 그것은 왜 그럴까요? 마음 수행적인 측면에서 보, 보자 이거야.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제어하지 못하는 겁니다. 보통 이성이 있다면은 이 그 상단전 무아점이 살아있다면은 아무 문제 없겠죠. 어, 자기 생각과 행동을 딱딱 통제를 합니다. 무아점이 딱딱 통제를 해요. 보통 사람들은 다 되, 되니까. 근데 이제 미친 사람들은 이게 안 되는 거야. 정상적인 판단을 못 하는 거야. 내면의 갈등이 하도 커서 본인 스스로가 통제의 범위를 벗어나는 거야, 다. 전에는 통제, 아, 막 용을 쓰면서 막 통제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이제 아예 통제 못할 지경까지 놔두는 거예요. 비시비시 웃고 다니는 거야. 회피하는 거지, 회피. 회피하는 거야. 혼자 미, 미친 짓 하고 다니는 거야. 어. 그런 거예요. 그러면은 본인은 고통은 덜합니다. 확실히 덜하고 거의 안 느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미쳤죠. 내면의 갈등은 계속 됩니다. 계속 괴롭히기 때문에 아예 회피하면서 딴짓하고 다니는 거야. 비시비시 웃고. 그게 그 사람의 정신세계인 거예요. 이해했죠? 여러분, 그러니까 미치면 안 돼요. 미치면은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불가능한 거야. 안 되는 거라고. 그래서 이, 그, 이걸 이제 조현병 환자, 정신분열증 환자 그럽니다. 조현병. 그래서 정말로 심각한 상태인 거죠. 안, 안 좋은 거지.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회피하면서 모르는 척 하겠냐고. 딴짓거리 하면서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면에서는 계속해서 그런 갈등이 올라오는 그런 세계다, 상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병증은 병증의 최상위에 위치하고 있다. 병증의 최상위에 위치하고 있다. 그래서 이 상태로 결코 진행되기 전에 고통을 끝내야 된다. 그 얘기예요.